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윤리학연구소 어, 쉰 일곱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쉰 일곱번째는 어, 지난번에 공리주의 동물 해방에서 어, 첫 번째 내용을 했었어요. 오늘은 두 번째 내용입니다. 그래서 공리주의 동물 해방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이건 두 번째 내용인데, 이거는 본론에 들어가면은 <clears throat> 우리는 일 번에서는 생각 열기를 했어요. 생각 열기하고 알아보기를 했었는데, 여기에서는 이 본문으로 들어가는 도덕의 기준으로 최대 행복의 원리, 이것을 얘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어떤 걸 판단을 할 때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선택을 해야 되니까 선택하기 위해서는 내가 좋고 나쁨의 기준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 기준으로 뭐를 삼았어요? 최대 행복의 원리를 기준으로 삼았다. 이때의 최대 행복은 모두가가 아니라, 모두가가 아니라 다수가 뭐예요? 최대 다수가 행복한 것을 추구하는 것. 그래서 이것을 공리주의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 그 본문의 일 단원에 대한 학습 목표는 공리주의의 도덕 원리의 장점과 단점을 설명할 수 있다. 이때의 도덕 원리란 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일상에서 도덕 철학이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필요에 대한 것을 한번 살펴봅시다 그랬어요. 사실 우리는 일상에서 도덕 철학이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있어서의 도덕이라는 것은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내가 도덕과 윤리를 지킬 때 한 지성인으로서의, 한 인간으로서의 제대로의 모습을 형성할 수 있지만, 내가 도덕과 윤리를 실천을 하지 않으면은 나를 제재는, 법에 위배되지만 않으면 제재는 되지 않아요. 각자의 삶이 쓰레기가 돼서 좀 그렇지, 지저분해서 그렇지. 그렇지만 지저분한 쓰레기의 삶이, 그 사람의 삶이 진정한 가치로 이게 창출이 될 것 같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안 그래요. 그래서 우리의 일상에서는 윤리와 도덕이 항상 저변에 깔려 있어야 되는데, 일상에서의 도덕 철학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거는 어떤 세상이었을 때요? 정의로운 사회일 때예요. 정의로운 사회. 이 정의로운 사회에서 뭐가 이루어져야 되죠? 정의의 법칙이 만연이 된 상태가 됐을 때 우리는 그 사회를 정의로운 사회라고, 이 정의로운 사회는 자연스럽게 도덕과 윤리가 이행이 되는 사회이기 때문에 그러한 사회일수록 우리는 일상의 모습이 질서와 조화에 맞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는 모든 공동체, 모든 조직, 이런 것이 어떻게 돼요?
행복하게 됩니다. 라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본 내용을 들어가 봅시다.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우리 삶에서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는 기준을 둘러싼 논쟁은 별, 별다른 진척을 보이지 않고 있다. 예. 자, 이 옳고 그름을 우리는 이익에 따라, 이익에 따라 결정을 하면 그건 뭐죠? 그걸 욕망이라고 하는 거죠. 욕망, 이기적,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지식의 발전 과정을 돌아볼 때 이것만큼 우리의 기대를 저버린 것이 또 있을까? 예. 자, 이 얘기는 뭐예요? 이 얘기는 인간들이 살아가면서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을 했다 하더라도 잘 지키지 않았다 이 얘기예요, 이게. 우리는 이미 도덕과 윤리를 지키면은 판단 기준이 그걸 기준으로 해서 살아갈 수가 있는데 지식 발전 과정을 되돌아볼 때 이것만큼 우리의 기대를 저버린 것이 있을까? 아, 예. 정의 구현이 안 돼 있다 이 얘기예요. 정의 구현이 안 돼 있다. 인간의 삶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주제인데 뭐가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거, 이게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에 관한 철학적 논의는 여전히 심각하게 낙후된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예. 철학이 처음 생겨나면서부터 최고선, 가장 좋은 것, 네. 최고선이 가장 좋은 것이에요. 가장 좋은 것은 최대의 행복이 되는 겁니다. 도덕의 기초에 관한 의문이 철학의 핵심 과제가 되었다 그랬어요. 도덕의 기초라는 거는, 이 도덕의 기초는 뭐죠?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는 기준, 이게 되겠죠? 그것을 우리는 도덕 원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어, 그래서 그동안 최고의 지성들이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온몸으로 매달렸지만 그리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했다. 어, 그저 치열한 논전 끝에 여러 분파와 학파로 갈라졌을 뿐이다. 이거 뭐죠? 이론만 풍성했다 이 얘기예요. 이론만 풍성하고 윤리와 도덕은, 윤리와 도덕은 원래는 뭐를 해야 가치가 있어요? 실천해야 가치가 있잖아요. 근데 이론만 풍부를 하다면은 이게 무슨 가치가 있어요? 원리 자체가 이게 네. 있기만 하다면 그게 쓰레기로 가득 찬 우리의 인생의 한 모습일 뿐이지. 그래서 모든 도덕의 뿌리가 되는 근본 원리나 법칙이 있어야 한다. 이 근본 원리와 법칙을 이건 뭐라고 해요? 최고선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만약 그런 것이 여러, 여럿이라면, 여럿이라면 참된 이치 진리라는 게 있을 수 있을까요? 아예 없어요. 그들 사이에 질서를 잡아줄 확고한 위계가 있어야 한다라는 얘기는 만약 여럿이 있다면은 그 순서가 분명히 있을 거다. 가장 높은 순서, 가장 낮은 순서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끼리 충돌을 일으킬 때 그 갈등을 해결하는 원리나 법칙이 자명한 것이어야 한다라는 얘기는 둘 사이에 여러 개의 그 여러 개의 질서가 있는데 거기에서의 그 갈등이 일어났을 때는 위계에 따라서 결정을 하고 그 위계에 따른 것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 그러면 그 갈등 역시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그 힘을, 즉 원리나 법칙이 있어야 되는 것은 자명하다. 왜? 얘가 기준이 돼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기준이 없으면은 혼란한 세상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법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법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의 지금 사회를 분석하고 벌, 벌을 주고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게 기준이라는 게 무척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행복을 좌우한다고 생각되는 일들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감정에 여전히 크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자 보세요. 좋아하고 싫어하는 감정에 뭐가요? 우리의 행복이 좌우될 수도 있다 이 얘기죠. 따라서 공리의 원리 또는 벤담이 말하는 최대 행복의 원리는 도덕 이론을 정립하는데 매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최대 행복의 원리라는 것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그, 그 기본 원리, 예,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이것을 이 기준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하면 이건 여기에서 봐봐요. A와 B가 있어요. 누가 다수예요? 얘가 다수고 얘는 소수입니다. 그럼 누구를 위한, 이 다수를 위한 판결을 해줬을 때 그게 옳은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가 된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심지어 공리주의에 대해 가장 비판적인 자세를 취하는 사람들이 도덕 이론에까지 영향을 줄 정도이다. 그 어떤 학파도 행동이 행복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고찰이 상당수 세부 도덕 이론의 근간을 이루고 나아가 압도적으로 중요한 내용이 된다는 것을 부정하지 못한다. 그 뭐가요? 이 최대 행복의 원리가 그 그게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죠. 그래서 최대 최대 행복의 원리, 도덕성에 관한 기본 원리를 구성하여 도덕적 의무의 원천이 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더라도 사정은 마찬가지다. 즉 도덕적 의무의 원천이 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논의를 통해 논의를 한층 더 발전시켜, 이게 나라는 사람 벤담이죠. 그런 주장을 펴는 것이 어쨌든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선험적인 도덕 이론가들을 향해, 선험적인 도덕 이론가들이라는 건 그거예요. 우리는 선한 사람으로 우리는 품수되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라고 하는 그것이 선험적인 도덕 이론가들이에요. 그래서 공리주의에 입각해서 논리를 전개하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싶다. 자, 선험적 그거보다는 이 사람은 뭐예요? 공리주의에 입각해서 인간들한테 도움이 되고 있는 게, 가장 많이 도움이 되고 있는 게 무엇인지 그것을 우리는 밝혀야 되지 않느냐 이 얘기죠. 그래서 벤담은 사람들이 공리주의의 의미를 잘 모르고 있고 이런 무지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게 가로막는 일 차 장애물이 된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공리주의의 개념 자체가 지금 뭐예요? 다수를 위해서는 소수가 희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부분을 여기에서 묵시적으로 지금 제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리주의란 무엇이고 다른 것과 어떻게 구분되는지 보다 분명하게 설명한 후 그거에 대해 제기되는 강력한 비판이 사실은 오해였거나 오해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밝히고자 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공리주의에 대한 얘기를 했을 때 어, 이거 비판의 대상이 되는 게 아니에요. 당신들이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 지금 위에 게 이게 벤담이 아니라 미래, 미래 공리주의인데요. 그 미래 공리주의라는 책에서 나는 됐을 때 나는 벤담이 아닌 밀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책도 역시 미래 공리주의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는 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그거는 밀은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이 네. 쾌락과 행복 그리고 공리주의 그랬어요. 쾌락, 행복, 공리주의. 이 쾌락과 행복은 공리주의가 추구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어떤 유능한 작가가 공리주의에 대해 공리가 쾌락이라는 말 앞에 나오면 도무지 현실성이 없을 정도로 무미건조하기만 한 이론인데, 자, 공리가 쾌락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면 도무지 현실성이 없다 이렇게 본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반대로 쾌락이 공리의 앞에 붙으면 붙을 경우는 너무나 방탕하고 향락적인 색깔을 띠게 된다. 지금 여기에서 쾌락의 의미를 뭐로 보는 거예요? 이게 정신적인 만족인 아타락시아가 아니라 이때의 쾌락은 뭐예요? 우리가 말초적인 것으로 지금 생각을 하다 보니까 방탕하고 향락적인 색깔, 공리가 쾌락이 앞에 있을 때는 이게 방탕하고 향락적인 색, 색깔을 즐긴다 이런 식으로 이해되지 않겠나라고 이게 비난을 한다는 거죠. 이 문제에 대해 조금이라도 자시, 지, 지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에피쿠로스에서 벤담에 이르기까지 공리에 관한 이론을 주장했던 사상가들은 공리를 쾌락과 상반되는 것이 아니라 고통으로부터의 해방과 더불어 쾌락 그 자체를 의미했다는 사실을 알 것이다. 그러니까 쾌락보다는 이 공리주의 입장에서 쾌락을 보다 쉽게 설명을 한다면은 뭐라고 해요? 고통으로부터의 해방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추구를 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쾌락을 우리는 공리주의에서는 고통으로부터의 해방 이렇게 표현해도 아무 이상이 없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유용한 것을 기분 좋은 것, 예쁜 것과 대비시키기보다 오히려 언제나 바로 그런 것을 지칭했다는 것도 모를 수 없다. 이 얘기는 뭐죠? 지금 여기에서 보면 여기에서 언제나 바로 그런 것, 이게 뭐야? 자연스러운 것 아니에요? 자연스러운 거? 자연스러운 것이고 언제나 바로 그런 것을 지칭했다는 얘기는 이건 무위의 개념 아닙니까? 무위? 무위? 함이 없다라는 얘기는 내가 바른 것을 했기 때문에 바른 것을 한 것은 어떠한 것을 더 해, 하고 말고의 동작이 아닙니다. 이 얘기를 여기서 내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기서. 그래서 공리와 최대 행복의 원리를 도덕의 기초로 삼고 있는 이 이론은 어떤 행동이든 행복을 지킬 수 있는, 증진시킬수록 옳은 것이 되고 행복과 반대되는 것을 낳을수록 옳지 못한 것이 된다는 주장을 편다. 맞죠? 그래서 여기서 행복이랑 쾌락 그리고 고통이 없는 것을 의미한다. 정확하게 행복이란 뭐예요? 쾌락이자 고통이 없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쾌락의 결핍과 고통은 행복에 반대되는 것을 의미한다. 즉 쾌락의 결핍이라는 것은 고통이 증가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행복에 반대되는 것을 의미하고 고통으로부터의 자유와 쾌락이야말로 목적으로서 바람직한 유일한 것이다 그랬어요. 이게 뭐죠? 고통으로부터의 자유는 내가 쾌락을 증진시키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바람직한 모든 것은 그 자체에 들어있는 쾌락 때문에 모든 고통을 막아주고 쾌락을 늘려주는 수단이 되기 때문에 바람직하다. 이것이 뭐예요? 공리주의의 핵심이다. 공리주의는 결국은 고통으로부터의 회피 내지는 쾌락의 증진 이렇게 된 거예요. 고통으로부터의 감소. 이 이론은 많은 사상가들이 심각한 반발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이, 이때 이 이론이라는 것은 사상가들이 심각한 반발을 일으켰다. 그런데 말하듯이 인생에서 쾌락보다 더 높은 목적이 없다면 이것은 천박한 이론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이는 인간이 돼지가 즐길 수 있는 쾌락 이상의 것을 향유하지 못하는 것처럼 산정하는 그들이야말로 인간을 비참한 존재로 만드는 장본인이다. 이, 이 보세요. 이 이론은 지금 이 공리주의의 이 핵심적인 고통으로부터의 자유와 쾌락을 증진시키는 이 이론은 많은 사상가들의 심각한 반발을 불러일으켰다. 그들이 말하들이 인생에서 쾌락보다 더 높은 목적이 없다면 이것은 천박한 이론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이때의 천박한 이론이라는 건 행복보다는 말주류인 게 더 강조된 상태의 느낌으로 지금 얘기하는 것으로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하지만 이는 인간이 돼지가 즐길 수 있는 쾌락 이상의 것을 향유하지 못하는 그처럼 상정하는 그들이야말로 인간을 비참한 존재로 만드는 장본인이다 그랬죠. 그러니까 돼지가 즐길 수 있는 쾌락 이상의 것을 향유하지 못하는 것처럼 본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말초적 쾌락을 얘기한 너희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기까지 일단 일 차적으로 끝내고 이어서 어, 이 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